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오랜 시간 자본시장의 화두였던 상법 개정안이 마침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무엇이 달라지게 될지, 어떤 영향이 예상되는지 자세히 들어봐야겠죠. 잠시 후에 짚어볼 거고요. 미국 고용시장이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는 깜짝 증가세를 기록했습니다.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가 잦아들면서 또 한편으로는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가 시점이 늦춰질 수도 있던 전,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자지급결제 대행업체 피지사가 보이스피싱과 불법 도박 조직에 대규모의 가상계좌를 제공했다는 사실이 검찰에 적발됐습니다. 이조 원에 가까운 불법 자금이 여기서 오갔고 이 과정에서 수십억 원의 수수료를 또 피지사가 챙겼다는 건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던 건지 들어보겠습니다. 칠월 사일 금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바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자, 오늘 손에 잡히는 경제는 행복자산관리연구소 김현우 소장, 박세훈 작가, 연합인포맥스 서영태 기자 이렇게 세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상법 개정안 통과된 소식을 어, 서영태 기자가 좀 전해주시죠.
네, 더불어민주당이 그동안 상법 개정안이라는 거를 추진해왔는데 어제 오후에 드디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재석한 의원 이백칠십이 명 중 찬성한 의원이 이백이십 명이었으니까 여야가 합의해서 처리한 건데 이재명 대통령 취임한 이후에 여당과 야당이 합의한 일 호 법안입니다.
음, 음,
지난 삼월에도 상법 개정안이 본회의를 통과하긴 했는데요. 그때 대통령 권한대행의 거부권 행사로 입법을 완료하지 못했고요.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취임 후 입법을 재추진한 겁니다.
음, 그래서 통과가 된 법안 내용에 어떤 게 좀 들어가 있죠?
네, 맞습니다. 어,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이사, 기업 이사가 충실해야 할 대상을 회사에서 회사 및 주주 이렇게 문구를 변경했습니다.
음,
예, 대상을 넓혔고요. 그리고 사외 이사를 독립이사로 바꿨는데, 네, 맞습니다.
이름을 바꾼 거예요? 음,
원래 이 사외 이사는 그 뜻이 좀 일본에서 쓰던 용어고 그 일상 업무를 수행하지 않는 이사 뭐 이런 뜻인데, 독립이사는 좀 사내이사로부터 독립적인 기능을 수행하는 이사다 이런 뜻을 가졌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미국에서는 인디펜던트 디렉터, 그러니까 독립 이런 단어를 좀 강조를 하는 명칭이 있는데 한국도 그냥 명칭을 변경한 거고, 이렇게 이름을 바꾸면서 이 사외이사의 정체성을 보다 독립적으로 기업을 좀 감시하는 그런 존재로 규정을 한 거죠.
예. 음, 모든 이사는 다 독립적이어야 하는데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제 사내 이사들은 비독립 이사가 되는 <laughs> 졸지에.
워낙에 독립성이 떨어졌기 때문에요.
음, 네, 어쨌든 예.
네. 아, 그리고 또 투자하시는 분들 반가운 소식인데 또 자산 이조 이상을 보유한 상장사는 의무적으로, 의무적으로 전자주주총회를 열어야 합니다.
예.
그러니까 주주가 주총에 편하게 참여해서 권리를 행사해야 되잖아요.
음.
근데 저도 주총 참여해봤지만은 뭐 본사가 을지로에 있으면서 저기 뭐 경기도 위례까지 가서 주총도 여는 회사도 있고 뭐 이렇게 좀 주주 참석을 어렵게 하는 그런 꼼수를 부리는 회사들이 있었습니다.
음.
네.
이게 많은 분들이 참여하기 시작하면 이게 상당히 큰 변화가 될 것 같아요.
예.
개인적으로는. 전자주총은 언제든지 그럼 휴대폰이나 컴퓨터 열면 할 수, 참석할 수 있다는 거니까.
네. 그냥 손으로 그냥, 예, 모바일로 할 수 있는 거죠.
회사 입장에서는 도대체 몇, 몇 분이 몇 표가 주주로 그날 참석할지 알지 못하는 상황이 되는 상황이 되니까 많이들 참석하시면 좋을 텐데.
예. 음. 네.
예.
어, 그리고 쟁점이었던 삼 퍼센트 룰도 개정안에 들어갔는데요. 이 삼 퍼센트 룰이라는 게 기존에도 있었습니다. 좀 강화가 됐어요. 어, 원래 이 한 회사의 전체 주식수가 백 주라고 가정을 하면은 이 대주주가 가진 주식수가 삼십 주라고도 가정을 할게요.
예. 예.
근데 이때 대주주는 기업 이사 중에서 감사위원을 뽑을 때 그러니까 세 주 분량의 의결권만 행사가 이제 가능한 게 삼 퍼센트 룰입니다.
삼십 주를 갖고 있지만 세, 세 주밖에는 의결권으로 못 쓴다.
예. 왜냐하면 감사위원이라는 게 애초에 대주주를 견제하려고 뽑는 건데 대주주가 거기에 대해서 뭐 투표권을 많이 행사하는 게 좀 모순되잖아요.
음. 예.
네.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기존 상법상 사내이사를 감사위원으로 뽑을 때 대주주랑 특수관계인 지분을 합산해가지고 이들이 총 삼 퍼센트 의결권만 행사할 수 있었고 사외이사를 뽑을 때는 대주주, 특수관계인 의결권 따로따로 삼 퍼센트씩 인정했습니다.
예.
네. 그 감사위원은 보통 사외이사를 많이 뽑는데 사외이사 같은 경우는 감사위원으로 뽑을 때 그래도 대주주랑 특수관계인이 조금, 어, 더 파워가 있었던 거죠.
음.
근데 이제는 사외이사를 감사위원으로 뽑을 때도 의결권을 합산해서 삼 퍼센트만 인정을 합니다.
대주 지분율이 아무리 높아도 음, 감사 뽑을 때는 음, 삼 퍼센트만.
그렇습니다. 네, 특수관계인이랑 합쳐가지고 네, 그러니까 감사위원회를 이제 내 편으로 구성하기가 어려워졌다는 겁니다.
음.
대주주가.
예.
네,
말씀 주신 대로 지난 정부 때도 비슷한 내용의 법안이 통과됐었는데 거부권을 행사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거부권을 행사했을 때는 또 이유가 있었을 텐데 재계의 반발이 그때도 꽤 강했고 이번에도 비슷한 반응일 것 같은데 경제계 반응은 어때요?
예.
기업들은?
네, 당시 재계도 이번이랑 마찬가지로 아, 이게 이사나 지배주주의 방어수단이 마련되지 않은 채 하는 건 좀 위험하다 이런 입장이었는데 어, 역시나 한국경제인협회 등 경제단체가 입장문을 배포해서 좀 이번 개정안 통과가 아쉽다, 뭐 취지에는 공감하지만은 방어수단이 없다, 뭐 이런 지적들을 했습니다.
음,
어, 특히 이 삼 퍼센트 룰이 강화하면서 외부 세력이 원하는 감사위원을 선임할 가능성이 높아졌잖아요.
예.
그러니까 단기 차익을 추구하는 해외 자본이 자신들 입맛에 맞는 사외이사를 감사위원으로 앉히고 뭐 기업의 기밀 같은 걸 빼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들을 좀 제기를 했고요.
음,
또 앞으로 상법이 더 독해질 수 있다는 점, 더 독해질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하고 있는데
이번 것도 맛배기다.
그렇습니다. 이번 개정안에는 집중투표제 의무화랑 그리고 분리선출 감사위원 확대가 담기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집중투표제는 조금 전에 설명해 주신 게 그, 그거 아닙니까? 집중투표제는 좀 다른가 보죠?
네, 그 삼 퍼센트 룰은 이제 대주주와 특수관계인의 의결권을 제한하는 거고요.
음.
집중투표제는 그 반대로 생각하면 됩니다. 저희 같은 일반 주주들의 의결권이 더 강해진다.
소액주주들이, 어, 투, 이사를 여러 명 뽑을 때 나는 다른 이사 뽑을 때는 투표 안 하고 내 투표권 모아뒀다가 한 사람 뽑을 때 다 몰아줄 수 있게 해달라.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어, 지분율 적어도 원하는 이사를 뽑기가 쉬워지는 거고, 또 이 감사위원 분리선출은 조금 좀 까다로운 점이라 자세히 말씀드리자면은 원래 현행 상법에서 어, 감사위원 중 한 명은 분리선출해야 됩니다.
예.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어, 예를 들어서 기업에서 이사를 총 여덟 명을 뽑는다고 가정을 할게요.
예.
근데 이 이사 여덟 명 중에서 세 명은 감사위원이 돼야 됩니다.
음흠.
근데 애초에 여덟 명 뽑을 때 대주주가 자기 의결권을 행사를 해가지고 다 자기 사람으로 뽑아놓으면은 거기서 감사위원 뽑는 건 의미가 없잖아요.
예. 뽑아봤자 대주주 편이죠.
그죠? 애초에 내 사람인데.
음.
그러니까 이 중에서 한 명은 따로 뽑자. 따로 뽑는데 이 이 한 명을 뽑을 때는 대주주는 의결권 삼 퍼센트만 행사해.
음흠. 예.
네, 이게 현행 상법이었습니다.
아, 예, 예.
네. 근데 여기에서 달라지려고 하는 거는 한 명 뽑는 걸 두 명 이상으로 뽑자.
예.
더 많은 감사위원을 뽑아가지고 대주주를 견제하자. 뭐 이런 방향으로 또, 어, 이 법을 또 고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삼 퍼센트 룰 적용하는 대상을 감사위원 두 명으로 하자.
네, 맞습니다.
음.
아무튼 이런 뭐 여러 가지 개정은 결국에 결론은 이사회 구성에 있어서 지배주주가 아니라 임-, 일반 주주의 입김을 좀 더 강하게 만들자. 뭐 이런 게 뭐 취지입니다. 네.
예.
어, 그러다 보니까 경영권 방어를 위해서 최소한의 보완입법도 있어야 되지 않냐. 이게 경영계 입장인데, 뭐 포이즌 필, 차등 의결권, 황금주 또 이렇게 어려운 <laughs> 용어들이 또 거론이 되는데요.
음.
어, 쉽게 말해서 포이즌 필은 대주주가 낮은 가격으로 신주를 매수해서 자기 지분율을 키울 수 있게 해주는 거고, 차등 의결권은 특정 주주, 주식에 더 많은 의결권을 부여하는 거고, 황금주는 한 주만으로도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뭐 이런 주식입니다.
그, 음.
네.
음, 그럼 대주주 지분이 갑자기 또 늘어나는 건데 지금까지 그럼 설명해 주신 것과는 방향이 또 다른 건데, 어, 그런 거를 그럼 넣어달라.
네. 맞습니다. 그래도 이게 기업의 창업자라던가 최대 주주가 그래도 어떤 경영권을 지킬 수 있어야 되지 않냐.
음, 는 요청이 재계로부터.
그래야지 사람들도 또 창업을 하고, 어, 또 기업 경영에 뛰어들고 하지 않겠느냐.
음.
뭐 이런 논리가 또 있으니까요. 어, 일단은 상법을 고쳤는데 여기서 보완입법을 좀 하자. 뭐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감사위원, 하여튼 이사 중에 한두 명은 대주주의 입김이 없는 분으로 집어넣자는 게 핵심인 것 같고, 음, 재계는 그럴 경우에 회사가 통째로 넘어가는 일까지는 막아달라는 것 같고, 절충할 부분이 없지는 않아 보이긴 하네요.
네. 예. 맞습니다. 네.
예.
예. 그 특히나 이 배임죄에 대해서도 좀 요구가 있는데요.
음.
이 상법 개정안이 나오면서 이사가 회사만이 아니라 모든 주주한테 충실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예.
어 근데 현실적으로 이사회에서 모든 주주를 만족시키는 결정을 할 수 없잖아요. 뭐 어떤 주주는 장기적인 성장을 중요시 여기고 어떤 주주는 단기적인 이익을 중요시하고 또 어떤 주주는 A 사업에 투자하고 싶어하고 어떤 주주는 B 사업에 투자하고 싶어하고 하니까 어 이럴 때 어떤 결정을 하- 이사회가 하면은 배임죄 소송에 걸릴 수가 있어요.
음. 예.
뭐 어떤 불만족스러운 주주가 이제 소송을 걸 수가 있는 거죠.
음. 예.
뭐 그러다 보니까 이런 배임죄를 좀 완화하거나 폐지하자 이런 의견들이 있는데 뭐 여야가 여기에 대해서는 좀 공감대를 형성하고 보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이사가 회사를 위해서 일하지 않고 회사와 주주를 동시에 우대하다 보면 말은 그게 쉬운데 실제로는 그러면 주주들 사이에서 또 뭐 이러니 저러니 말이 더 나올 수 있는 음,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게 배임죄로까지는 확대되지 않도록 우리나라 배임죄가 좀 다른 나라보다 엄격하니까 그 부분을 좀 보완하자는 이야기로 들리네요.
네. 네. 예. 네.
이러나 저러나 결국은 주주들이 주총에 참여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동안 대주주가 맘대로 했던 가장 큰 이유가 사실은 상법의 문제가 아니라 개인들이 주주창, 주주총회를 안 나가니까 힘들기도 힘들지만 그러니까 그것도 얼른 그 전자주총 등등으로 편하게 해야 되지만 똑같은 회사인데 대주주는 어쨌든 주총장 나오잖아요.
네. 주총장 가기가 힘들잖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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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회사 주인이라고 나오는데 회사 주인인 우리는 주총장에 안 가니까 당연히 그것 때문에 이것저것 아무것도 안 되는 거라 전자주주총회도 점점 더 확대는 해야 될 테지만 어, 이미 팔아버린 내 주식이라 하더라도 <laughs> 어, 주총에 꼭 참석하셔야 뭔가가 되긴 되지.
음. 음. 예. 예. 네, 맞습니다. 네.
법은 아무리 바꿔놔도 우리가 주총 안 가면 아무것도 못한다.
네. 맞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예, 고맙습니다. 잘 전해주셨고요. 자, 미국의 유월 고용 상황 이야기부터 좀 들어볼까요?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유월 미국 비농업 일자리입니다. 전월 대비 십오만 명 가까이 늘었는데 시장 전망치가 십만 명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전망치보다 훨씬 높게 나온 거죠.
유월 달에 농업이 아닌 일자리가 미국에서 십사만, 한 달 전보다 십사만 개가 더 늘었다.
전월 대비로 십오만 명 가까이 늘었다.
예, 예.
근데 시장 전망치는 십만 명이었다. 그러니 시장 전망치보다 훨씬 높게 나왔다.
음. 일자리가 많이 는 거네요, 생각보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실업률은 사 점 일 퍼센트, 한 달 전 사 점 이 퍼센트에서 또 하락을 했어요.
음. 예.
시장에서는 지난달 실업률이 사 점 사 퍼센트로 소폭 상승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할 거다, 이렇게 봤었는데 요거 역시 시장 전망치가 엇갈리게 나온 겁니다.
예. 음.
그러니까 고용하고 실업, 실업률이 예상을 웃돌게 됐는데 이 지표만 놓고 보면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노동시장은 유월 들어서도 여전히 탄탄했다.
고용이 잘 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관세는 어차피 다 칠월 오늘까지인가요? <laughs> 오늘 다 연기됐었으니까 유월 달은 별 영향은 없었겠죠.
그렇죠. 그래도 조금씩 올린 건 있었죠. 사월 달부터는.
십, 십 퍼센트 정도?
네, 그 정도는.
예.
그건 별로 효용이 없었다라는 거고, 고용 상황이 좋다라는 건 사람들이 앞으로도 소비를 좀 잘할 거라는 거고, 그 말은 물가 상승폭이 쉽게 둔화되지 않을 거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예. 음. 그럼 금리 내리는 시점도 뒤로 밀릴 거다.
그렇습니다. 또 시장에서는 어, 이것도 보니까 분위기 보니까 칠월에 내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들이 퍼지고 있었는데 어제 나온 고용지표를 봤더니 아유, 칠월 인하는 좀 물 건너갔네 라는 분위기입니다.
음. 예. 음, 그렇군요. 우리나라에서 오렌지 주스로 유명한 식품업체 델몬트 푸드, 이 회사가 미국에서 파산 신청했다는 소식 어, 있는데 이것도 같이 좀 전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구십 년대 가정집 냉장고에 어지간하면 하나씩 있었다는 전설의 주스병 있잖아요. 그거 다들 기억하실 텐데
아, 냉장고 그 주스보다는 유리병이 유용해서 그 델몬트.
유리병으로 유명했던 그 회사입니다.
예.
이 회사가 역사가 백삼십 년 이상 됐었어요. 근데 코로나 때 사업 방향을 잘못 정한 게 지금 타격이 굉장히 컸습니다.
음.
델몬트 같은 경우는 주스뿐만 아니라 통조림으로 된 식품도 팔고 있거든요.
예.
근데 코로나 때 사람들이 외식을 안 하고 집에서 밥을 먹으니까 아무래도 유통기간이 긴 통조림 식품을 많이 사 먹지 않겠냐라는 판단을 내리고 공장을 엄청 지었어요.
음.
그리고 생산을 많이 늘렸는데 많이 했습니다.
아, 설비 투자를 하고.
그런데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건강에 신경을 더 쓰면서 방부제가 들어간 통조림 식품 대신에 친환경, 신선식품 쪽으로 관심을 돌렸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재고가 쌓이고 재고가 쌓이면서 적자가 늘어났고 또 여기에 통조림 만들 때 필요한 알루미늄 가격이 오르고 미국으로 들어오면 올해 관세 올라간 영향도 있고 물류비도 오르고 금리도 오르면서 여러모로 악재가 겹치면서 파산 신청까지 가게 된 겁니다.
아. 아, 이 통조림을 또 미국 밖에서 생산했나 보군요.
그렇습니다.
음. 자, 김현우 소장님이 갖고 오신 소식은 어, 피지사.
네. 예.
피지사라고 하는 게 우리가 그 온라인에서 쇼핑하고 나면 마지막에 이제 결제 버튼 누르면 팝업창 하나 딱 뜨면서 뭐, 뭐 어떤 카드 넣으실래요?
네. 음.
뭐 계좌이체를 하실래요? 뭐 그거 물어보는 팝업창 띄워주는 그 회사죠.
아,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팝업창 띄워주고 고객이 결제를 하면 카드사에서 돈 먼저 받아다가 업체에다 제공을 해주고, 어, 카드사에서 돈은 사실은 뭐 늦게 입금이 되겠죠?
음. 예.
혹은
그러니까 카드사 입장에서는 온갖 온라인 회사들을 어떻게 다 가맹점으로 관리해.
그렇죠.
피지사 당신들이 알아서 관리하고 우리는 피지사하고만 얘기할래 하는 그게 그 회사인데 payment gateway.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뭐 반대로 뭐 환불 요청이 들어오면 일단 피지사가 돈을 먼저 빼주고 나중에 알아서 정산하고 그런 이제 귀찮거나 번거로운 과정을 대신해주면서 수수료로 어, 운영을 하는 곳이죠.
음. 예. 근데 여기가 무슨 범죄 조직하고 연루됐다는 뉴스인데 무슨 얘기예요?
네, 이게 신종 범죄입니다. 이게 결제 옵션 보면 보통 우리가 신용카드로 요즘은 많이 결제를 하시지만 그 카드 결제 외에 간편 결제, 뭐 계좌입금도 선택을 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그중에 계좌입금을 선택하게 되면 이 판매처, 업체 명의의 계좌가 아니라 피지사가 제공하는 가상계좌를 통해서 입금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예.
이렇게 제공되는 가상계좌 사천오백여 개를 보이스피싱 조직하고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는 범죄 조직에 넘겨가지고 무려 일조 팔천억 원의 불법 자금을 관리해주고 중간에서 삼십이억 원이 넘는 수수료를 챙긴 게 이번에 검찰에 적발이 됐습니다.
보이스피싱 할 때 그 계좌가 필요하니까 그 계좌를 이걸로 쓴 거예요?
예. 네. 지금까지는 대포통장 이런 게 문제돼서 은행에서 통장 하나 만들기도 대단히 까다로웠잖아요.
되게 어려워졌죠. 예.
그런데 이렇게 피지사에서 대량으로 발급하는 이런 가상계좌를 통해 가지고
아, 예를 들면 내가 쇼핑몰에서 델몬트 주스를 한 병 샀어요.
네.
사고 나서 나는 계좌 입금을 예를 들면 많이 사서 한 삼만 원어치 샀다.
네.
그러면 가상 계좌로 보내겠습니다 하면 계좌를 발급해 주면 나는 거기에 입금만 하면 그, 그 주스 파는 회사는 아, 여기 이진우가 입금했구나라는 걸 자동으로 알게 되는 그런 건데 그걸 어떤 식으로 쓴 거, 뭐 어떻게 한 겁니까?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우리가 어디 그냥 과일 자, 가게에 가가지고 저 그냥 지금 현금 가진 게 없는데 계좌로 보내드릴게요 하면 그 과일 가게 사장님의 계좌번호 혹은 과일 가게가 법인이면 법인의 계좌번호로 보내잖아요.
예. 예.
그런데 지금 이, 이 온라인에서 그렇게 거래를 하게 되면 사실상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피지사를 거쳐서 거래하는 곳은 보통 쇼핑 플랫폼에 입점해 있는 업체들이죠. 예를 들어 쿠팡이나 네이버 스토어 같은 곳에 입점해 있는 과일 가게 이런 곳에 물건을 우리가 사면 결제하고 대금 정산 피지사가 하는데 업체 명의로 개-, 우리가 그냥 직접 입금하게 됐을 때는 그 수수료 누락이 발생하기도 하고 혹은 뭐 구매자가 반품을 하거나 아니면 배송되지 않아가지고 환불 요청했을 때 중간에서 피지사나 플랫폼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흠.
그래서 가끔가다 온라인 쇼핑하다 보면 뭐 업체가 계좌 입금 유도하면 이거 사기 조심해라 뭐 이런 안내 문구도 띄워주기도 하는데 예, 무조건 자기를 거쳐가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자기를 거쳐가라는 얘기죠, 반드시.
그렇게 정상적인 루트로 거쳐가게 돼서 계좌 입금을 선택하면 이게 피지사가 그 물건을 구매한 사람별로 각기 다른 계좌번호를 발급해주고 이때 이제 입금자명은 업체명이 되겠죠.
음.
그러면 말씀하신 대로 어떤 구매자가 얼마를 돈을 입금을 했는지가 실시간으로 확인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구조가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피지사는 은행하고 일단 직접 계약을 한 다음에 대량의 가상계좌를 미리 발급받아서 갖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갖고 있다가 고객 주문이 들어오면 그중 하나를 할당해가지고 가맹점 이름으로, 음, 라벨을 붙여가지고, 어, 발급을 해주는 거죠. 그럼 고객이 거기다가 입금을 하면 입금 내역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그 돈을 한꺼번에 모아뒀다가 업체에 정산을 해주는 구조인데,
예. 음. 음. 그 내가 운동화 장사하고 있으면 오늘 한 오천 켤레 팔리겠네 싶으면 가상계좌도 한 오천 개 갖고 있다가 계좌 그 손님이 저 가상계좌를 입금할래요라고 하면 그걸 그냥 하나씩 나눠주는 뭐 그런 그걸 중간에서 어, 운동화 파는 분이 직접 할 수는 없으니까.
음, 네, 그 역할을 피지사가 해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알겠어요.
어.
예.
그런데 그 가상계좌를 이렇게 하나하나 어떻게 범죄 계좌로 나눠준 게 아니라 이 가상계좌를 제대로 활용을 하는지 안 하는지 감시하는 역할을 하는 게 그 중간에 판매 대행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익숙하기로는 쿠팡이나 네이버 스토어 같은 곳들이죠.
예.
그런 판매 대행사가 이렇게 쭉 봤을 때 어, 어떤 업체가 운동화 파는 업체가 이상하게 가상계좌로만 입금을 막 많이 받고 카드 결제는 없고 여기 현금 거래가 좀 이상하다.
음흠.
다른 곳하고 다르다.
음흠. 뭐 그럴 수 있겠죠.
예, 이런 이상 거래가 있으면 어, 그 판매 대행사가 그 내용을 피지사하고 은행에다 보고하는 식으로 감시하도록 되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전제는 뭐냐면 피지사와 은행은 사고를 치는 나쁜 짓을 하지 않는 곳이다라는 게 전제로 깔려 있는 거죠.
네. 네.
그리고 판매 대행사조차도 나쁜 곳을 하는 곳이 아니다.
예.
예. 그런데 이번에 적발된 피지사 같은 경우에는 그 판매 대행사 역할, 그러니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쿠팡 이런 역할을 하는 판매 대행사를 유령, 유령법인을 만들어가지고 세운 겁니다. 아예 존재하지 않는 판매 대행사를 만들고 그 하위에 있는 운동화 팔고 과일 팔고 하는 업체들을 보이스피싱 조직하고 불법 도박 사이트 조직을 둔 거예요.
아이. 아, 그럼 쿠팡이나 네이버 쇼핑 십일 번가 이런 걸 본인들이 하나 창업을 하고 여기에 많은 업체들 입점하세요.
그렇습니다. 그 입점 업체가 보이스피싱 조직, 불법 도박 조직 이렇게 <laughs> 입점을 한.
그럼 보이스피싱 조직들이 입, 입점을 해서 피지사가 중간에 그럼 여기도 쇼핑하는 파는 분들이니까 가상계좌 발급을 해줬을 거고.
네. 그렇습니다. 그 보이스피싱 조직은 그 가상계좌로 열심히 범죄를 저질렀고 들어온 돈은
어메나. 그럼 거기로 이제 피해자가 이쪽으로 입금하도록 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보면 여기 이분이 뭐 물건 사셨네. 예를 들면 피해자가 이백만 원 입금했으면 이백만 원짜리 뭐 사셨구나.
네. 밖에서 보면 그냥 그렇게 보이는 거죠.
그런 느낌이. <laughs> 음.
그러니까 이게 피지사부터 그냥 판매 대행사, 판매 업체까지 전부 다 그냥 불법 조직이었다.
예.
아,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아, 피지사도 그거 알고 발급해 준 거래요?
어, 맞습니다. 이게 처음부터 이런 영업을 하려고 피지사를 설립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검찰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영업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불법 도박 총판 영업 이력이 있는 사람을 영입해가지고 유령법인을 그때부터 만든 거예요.
예.
그리고 범죄 조직을 모집해서 필요한 가상계좌를 필요로 하는 범죄 조직을 모집한 다음에 그 가상계좌를
피지사는 이러나 저러나 수수료만 떼면 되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례가 없던 신종 수법이라서 검찰도 이제 금융당국에 해당 내용을 공유하고 뭐 피지사에 대한 점검을 진행할 걸로 보이는데 어, 과거와는 확연히 다른 모습입니다.
야, 알겠습니다. 보이스피싱 하는 데 있어서 제일 필요한 게 통장 번호인데 그 돈 거기로 입금받고 빨리 출금해야 되니까 그거를 못 구하는, 못 구하도록 만드는 게 그동안 이제 방침이었는데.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카드 법, 특히나 법인 통장의 계좌를 만드는 것은 굉장히 어려웠고,
아. 근데 가상계좌 쉽게 막 몇천 개씩 만들어주는 그거를 이용을 했군요.
네.
악용을 했군요. 음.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직에 가담하게 되면 사실은 뭐 잡을 수가 없었던 거죠.
알겠습니다. 야, 또 이런 머리를 쓰지. <laughs> 예. 미국하고 베트남하고 무역협정 마무리했다는 소식, 이것도 좀 정리해 주시죠, 박 작가님.
그렇죠. 협의가 됐는데 이게 우리도 이제 곧 협의를 해야 되는 거라서 다른 나라가 미국하고 어떻게 협상을 했는지가 관심일 수밖에 없는데
예. 예. 그동안에는 영국 정도가 미국하고 마무리를 빨리 했었고 나머지는 계속 협상 중, 우리나라도 협상 중.
그렇죠. 이번에 두 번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가야 되는데 협상을 하러.
예.
결론은 베트남이 미국에 수출하는 물건에는 관세율을 이십 퍼센트 매기는 걸로 합의가 됐어요.
이십 퍼센트?
처음에 미국 정부가 베트남 정부에게 매기겠다고 했던 관세율이 사십육 퍼센트였거든요.
예.
그러니까 절반 넘게 관세율을 내리긴 한 겁니다.
우리한테도 사십몇 퍼센트 매기겠다고 통보 왔었죠?
그렇죠.
어, 그랬다가 이제 일단은 면제한 건데.
그렇습니다. 다만 다른 국가들이 관세 회피하려고 베트남 거쳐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예.
주로 중국이 이렇게 하는데 이 경우는 관세율을 사십 퍼센트 적용하는 걸로 협의가 됐고, 이번 베트남하고 미국의 관세 협정은 우리나라 기업들한테도 영향을 주거든요.
음.
왜냐하면 삼성이나 엘지 같은 기업들이 베트남에 공장 짓고 거기서 물건 만든 후에 미국으로 수출하는 게 꽤 많은데,
뭐 운동화, 옷 이런 경우도 많을 거고.
그렇습니다.
예.
처음 발표됐던 관세율대로 사십육 퍼센트가 매겨지면 어쩌나 그래서 걱정했다가 이십 퍼센트로 내려간 건 다행이죠. 다만 트럼프 대통령 취임 전에는 베트남에서 수출하는 물건의 관세율이 사에서 칠 퍼센트 정도였거든요.
미국으로 넘어갈 때 사 퍼센트, 칠 퍼센트 매기다가 이십 퍼센트 된 거면 꽤 올라갔네요.
네, 그
그래도.
많이 올라간 거예요.
음.
그런데 지금 느낌이 뭐냐면 처음에 사십육 퍼센트 얘기했다가 이십 퍼센트로 절반 가까이 내려가니까 아유, 아유 갑자기 다행이다 이런, 이런 지금 분위기가 형성이 됐는데
갑자기 트럼프가 고맙죠. 이게 참 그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렇게 되는 겁니다. 또 반대로 그럼 베트남이 미국에게 내어준 건 뭐냐? 미국이 베트남에 수출하는 물건은 무관세로 지금 합의가, 합의가 됐거든요.
그 미국 제품은 베트남으로 넘어올 때 우리 관세 안 받을게.
예, 그동안 평균 오 퍼센트 관세 매기고 있었는데 무관세로 됐고, 거기에다가 베트남 정부가 미국 보잉사의 항공기 오십 대를 십일조 원 주고 사기로 했고요.
어. 예. 예.
미국 농산물도 사조 원 가까이 사기로 한 겁니다.
보잉사 항공기는 이게 협상만 하면 무슨 기념품처럼 팔리더군요.
어, 사실 그렇게 돼요.
어, 영국도 사간다고 하고.
이상하게 그렇게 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사실상 베트남에게 매우 불리한 협상 결과가 나온 거예요.
예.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사십육이라는 숫자를 내밀었다가 이십으로 내려가니까 왠지 잘 된 것 같은 건데, 이번 합의는 우리나라 협상에도 기준점이 될 거거든요.
음. 예.
지금 미국이 우리한테 얘기했던 관세율이 있는데 그거 얼마만큼 깎아낼지가 중요한 포인트에서 미국이 지금 요구하는 건 쌀하고 소고기 시장 개방하라는 겁니다.
네. 음. 예.
근데 이거 국내적으로 매우 민감한 품목이기 때문에 협상이 잘 진행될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예. 그러게요. 음, 우리도 아무리 많이 잘 내려도 이십 퍼센트보다 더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다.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영국만 특별 대우 받았던 거군요. 십 퍼센트는.
동맹. <laughs>
하기야 뭐 서로 말도 통하는 나라니까.
네.
예. 예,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여덟 시 삼십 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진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